아니라고. 나는 이 돌을 갖고 있는 적이 없어. 이거 처음부터 어떻게 합니까? 아, 똑같은 본체면은 못 바꾼다고? 아, 싫어. 나 내 섬 이름 내가 지을래.
도로시 게임즈.
뭐야? 뭐가 자꾸 뭐 삘렁삘렁 거리는데? 뭐지? 엄마! 엄마 구해줘! 저번 시간
사만 구천팔백 명?
인생은 고통이야.
저희는 노사장에게 당해가지고 갚아봐요, 사채의 숲, 도망쳐요, 탈출의 숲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어머니가 저를 구해주시고 싶은 건지 어머니에게 연락이 왔다.
엄마가 간다.
타지에서 홀로 생활하는 네가 생각나는 오늘 이사 축하해. 엄마가. 이사가 아니야, 섬에 잡혔어. 엄마, 엄마 꺼내줘.
요시.
자, 선물 한번 확인해보자. X키를 누르면 선물 확인할 수 있던데? 선물? 엄마의 수제 케이크. 와, 엄마.
필요 없어.
이건 또 뭐야? 배? 우와, 제 섬에는 오렌지가 자라고 있거든요? 어, 배를 줬네? 이건 뭐지? 닌텐도 스위치? 어, 좋아. 오, 켜볼까? 닌텐도? 이게 다예요? 아, 나가자. <laughs> 닌텐도는 한가롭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지금. 이 노예 숲에서 탈출하려면 일단 빚을 다 갚고 나가야 돼요. 가보자. 숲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여기는 이제 제 친구들이고요. 같이 잡혀온. <laughs> 얘네 지금 사기당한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어, 뭐지? 어, 안녕 밤돌아. 너라도 나 꺼내주면 안 되겠니? 어, 부탁할게. 지금이라도 집에 돌아가고 싶다. 옷도 이게 뭐야? 옷도 죄수복 입고 있어 나만. 딴 사람들은 시작할 때부터 예쁜 옷 입는다는데 난 대놓고 노예야 이거. 알았습니다. 너도 꺼내줄 생각이 없구나? 한통속이구나? 너는 좋게 봤는데 넌 진짜. 이미 노예 생활은 예견됐던 거지. <laughs> 여기 딱 악덕 없죠? 섬에서 어떻게 생활하는 거 말고 도망가고 싶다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야, 뭐가 그렇게 즐겁냐? 사람 가둬놓고 지금 되게 즐거워하네 얘. 그래, 오케이, 알겠어. 탈출을 하려고 해도 당장 잡혀왔는데 쉽사리 탈출이 되겠어? 일단 뭐 제가 혼자서 배를 뚝딱 만들어서 탈출할 수 있는 뭐 그 정도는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 나의 그 도망치고 싶은 욕구를 좀 얘네한테 숨기자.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안 돼. 해볼래? 일단 순순히 응해줘야 돼. 그래야지 얘네가 안심하고 있을 때 그때 방심할 때 딱 도망가는 거지. 도구가 구비된 전용 작업대를 사용할 것. 어, 낚싯대를 만들자고? 낚싯대가 아니라 삽부터 만들면 좋겠는데. 너 파묻어버리게.
요시.
와, 이거 뭐지? 뭐야, 땅에서 빛난다. 그 레시피에 삽이 없어서 팔 수가 없을 것 같아. 저거 기억해두자. 아, 저거 돈이에요? 좋았어. 이렇게 된 이상 이 죄수, 이 섬에 있는 모든 자본들, 비싼 것들 다 끌어 모아가지고 탈출한다. 더 부자 세. 어, 뭐야, 너 뭐 어디 가냐? 너 어디 가? 잠깐만, 그 네 손에 있는 거 잠깐만 나 줘봐. 땅땅. 와, 야, 철수야, 너 너무 착하다. 야, 그 잠깐만, 야, 비 오는데, 야, 야, 잠깐만, 머리 빠지겠다. 야, 들어가서 말하면 안 되겠어? 뭔데? 우와! 머리 빠질 것 같다고 했더니만 바로 모자를 주는 클래스. 와! <laughs> 아, 고맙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한테서 처음 받은 선물이야. 고마워. 야, 잠깐만. 친구야, 놀러 와봐. 야, 너는 덩이도 큰 우산 혼자 쓰고 나는 모자. 일단 나도 모자부터 쓰자. 자, 써볼까나? 탐험 모자 착용하기.
탐험 모자 귀엽다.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저기 철, 철수야, 니 텐트 들어가도 되냐? 철수야, 너 왜 침대도 없어? 야, 너 너무 불쌍하잖아. 너 진짜 그 나뭇잎 우산하고 침낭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왜 이렇게 집이 헝해? 야, 미안해, 불쌍하다. 내가 네 모자 뺏어갖고. 아, 야, 철수야. 아니, 편하게 있을 자리도 없어. 의자도 없어. 아, 얘 어떡해, 불쌍해. 이야기하자, 너. 어, 당연하지. 어, 야, 얘 왜 이렇게 착해. 고마워, 미안하다. 근데 너는 우산 쓴다고 인성이 뭐라고 욕했던 나를 진짜 원망해라야. 저기, 그, 내가 가진 건 없는데, 잡초, <laughs> 잡초 가질래? 선물해주고 싶은데. 잠깐 시간 있어? <laughs> 사기 당한 사람들 다 똑같아. 한 푼도 안 놀고 <laughs> 이사 와버렸어. 야, 너나 나나 인생이 기구하다, 진짜. 아, 너도 노예구나. 불쌍한 인생. 걱정하지 마. 이 도이장이 언젠가 너네 다 탈출시켜줄게. 걱정하지 마라. 잘 자. 아직은 선물이 안 된대요. 애정 그런 게 아직은 어, 있어야지 선물이 된다네. 리아나한테도 한번 가보자. 얘도 불쌍한 인생이야. <laughs> 야, 리아나야, 안녕. 리아나야, 너가 인기 주민이라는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 인기 주민이고 뭐고 나한테는 필요가 없어. 대신에 뭐 하나 빼먹은 거 없니? 나한테 뭔가 하나 줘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어, 그래, 잘 지내보자. 아니, 잠깐만, 아니, 선물 없냐고. 아, 그치. 어, 우와! 아, 아까 그 철수가 쓰고 있던 그 연꽃잎 우산의 레시피구나. 아, 너 진짜 착하다. 너굴 마일리지? 아, 이웃들하고 인사를 했더니만 마일리지도 받았습니다. 와, 삼백 마일리지. 야, 오천 금방 모으겠는데? 오천 마일리지만 갚으면 돼요. 좋았어. 인테리어로 방을 화사. 아하, 이런 게 있구나. 어, 진짜 빨리 갚겠는데? 벌써 천백이야. 잠깐만, 그럼 마일리지를 벌기 위해서 온갖 미션 다 하자. 자, 잠깐만. 우리 리아나 잠깐만 와볼까? 리아나? 어, 앞에 돌아봐. 그렇지, 옳지. 오케이, 좋아. <laughs> 자, 됐어. 미션 완료. 음, 야, 미션 하기 이거 쉽네요. 그죠? 미션 쉽네. 여권 갱신 또 뭐냐? 아, 여권 편집할 수 있다 그랬지. 자, 제 여권도 편집해볼까나? 한마디를 적어주세요. 한마디. <laughs> 살려줘. <laughs> 살려줘. 나가게 해줘. 어, 됐어. 아, 좋아. 아, 짱이다.
요시.
나무를 그냥 흔들어도 나온다고요? 나무가지가? 어, 어, 아니, 아니, 돈나무였어. 오, 나무가지도. 아, 너무 흔들면 안 된댔어. 아, 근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 벌이 나올 리가. 흔들어, 흔들어. 아, 좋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 좋아. 어, 비 올 땐 흔들어. 아하하, 좋네, 이거. 흔들어줬어, 새끼, 새끼. 아하하, 좋아. 아, 동숲 이거 재밌다. 정말 노예 생활 너무 즐거워. 어쩌면 노예 생활은 내, 아! 아니야, 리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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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비가 이렇게 오는데 벌이 나올 리가. <laughs> 아니 비 오는데 벌집이. 비 오고 지금 밤인데 왜 너네 깨어있냐? 벌에 쏘였다. 잠깐만, 나 좀 봐줄래? 분명히 내가 벌 쏘인 걸 넌 봤단 말이지 리아나. 근데 너 뭐 어 괜찮니? 걱정되고 약 사주고 이런 거 없어? <laughs> 연기하는 거 보소. 아, 야, 너 진짜 이미 쏘이고서 지금 장난하세요? 그걸 위로라고 해요? 우와, 얘 레시피 다 알려주네? 좋았어. 그래, 우리끼리 합심을 해야 돼. 그래야지 빠져나갈 수 있어. 레시피도 이렇게 우리끼리 공유하고 이래야 그 너 사장이 망한다니까. 고마워. 그럼 잠깐만, 철수한테도 가서 불쌍한 척하자. 철수야, 나 아파. 철수야, 혼내줘. 벌 혼내달라고. 철수야, 내 얼굴 좀 잠깐 봐봐. <laughs> 너 아주 제대로 당했구나. 맞아, 맞아, 너무 아파. 약 없니? 뭐야, 그게 다야? 아니, 내 얼굴 좀 보라고. 눈 한쪽이 안 떠져. 눈 한쪽이 보이지가 않아. 아니, 벌에 쏘였다고. 벌에 쏘였다고 지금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니지. 철수 지금 좀 실망이다. 리아나는 레시피도 줬는데 철수 실망이야.
요시.
일단 그래도 이 정도면 잡초하고 나무가지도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 나도 이제, 나도 이제 문명사회에 조금씩 한 걸음 나아가고 있어. 어, 아, 우와, 이거 주스면 되겠다. 좋았어. 약을 완성했다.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다면 자급자족해서 살아남겠다.
요시.
나와봐라, 벌집! 싸우자! 나와봐. 벌 나와봐라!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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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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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쟤를 잡으라고, 잡으라고! 벌을 잡아야지, 멍청아!
실패.
약도 없단 말이야. 약도 만들어야 돼. 아.
요시.
아, 더 이상 안 나오네. 자, 나뭇가지 이런 거 잔뜩 모아놓고 낚시도 한번 해볼까요? 비가 내리고, 오! 물고기 그림자 있어! 물고기 그림자 있어! 잠깐만, 낚시해보자. 짱 재밌을 것 같아. 저놈은 큰 놈이다! 잠깐만, 잠깐만. 내가 낚싯대 던지자마자 피한 것 같은데? 저 앞쪽에다 배치해서 해야 돼. 헤이! 이리와! 우쭈쭈!
실패.
아! 또 다른 물줄기를 찾아봅시다. 분명히 물고기가 있는 곳이 있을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큰 놈이다, 큰 놈! 헤이! 아니! 너 왜 이렇게 시야가 안 좋아, 물고기야. 내 낚싯대를 봐줘, 제발. 아니, 잠깐만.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헤이! 됐다. 볼 수밖에 없지. 와! 아! 나갔다! 어? 이게 뭐야? 광어 아니야? 아, 가자미! 여러분, 처음으로 이 섬에 도착하자마자 가자미 잡았습니다. 가자미 구이 맛있거든요, 이거. 어, 나이스. 상어도 나온다고요? 아니, 상어는 이 낚싯대 부러질 것 같은데?
요시.
아니야, 아니, 자랑하려고 보여준 거예요. 너 이렇게 해서 먹을 거지? 너 네가 먹을 거지, 이거.
딱 느낌 오는데? 이거 보내야 돼 말아야 돼? 주라, 주라고? 아, 그럼 박물관을 지을 수 있다고요? 너굴 사장한테 기부하면? 오케이, 그래. 박물관이, 박물관이 들어선다면 좋아, 좋아.
요시.
벌까지 잡자. 내가 저 벌한테 복수하고 타임 슬립한다 이거. 두고 봐. 두고 봐. 어? 무서운 공포의 잠자리채 맛을 보여주겠어. 벌들아. 콱! 내가 말이야. 어? 마포! 마포 잠자리채였어 내가 왕년에. 어? 벌이 나올 확률이 거의 없다고요? 나는 그때 벌에게 두 번 쏘였는데? 오늘 나무까지 다 불쏘시개 만들고 싶지 않으면 빨리 나오십시오. 벌집 오늘 다 불태웁니다. 운이 나쁜 거라고 내가? 아, 제가, 제가 벌을 두 번이나 만난 게 운이 나쁜 거예요? 확률상 그럴 수가 없어? 아, 그럴 리가.
요시.
헷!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잡았어! 어, 이건 달팽이! 싸, 달팽이 잡았다. 살금은 A예요? 오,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이걸 알고 싶었지. 아, 그렇군. <laughs> 감사합니다. 벌이 안 나오는데. 어, 잠깐만, 저기 달팽이 하나 더 있다. 그러면 꽝 대신 닭이라고. 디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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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딘. 헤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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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벌만 잡으려고 하면은 얘가 나오지? 잠깐만. 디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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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헤헤! 아! 바보 멍청이.
실패.
안 해, 안 해, 안 해. 뭐야? 뭐야, 뭔데 오렌지 나무 왜 안 떨어져? 오렌지 왜 안 떨어지냐? 야, 오렌지!
요시.
철수, 대박이야. 대박 사건. 내가 한 번만 봐봐. 달팽이야. 짱이지? 야, 야, 아, 안 보냐? 안 보냐고. 야, 철저하게 무시하는 거. 저, 철수야? 철수야? 너 나 피하는, 피하는 거 같은데? 야, 이 친구야? 철수야, 잠깐만, 잠깐만. 너 나만 바라봐. 딱 바라봐. 짜잔! 와! <laughs> 기계적 리액션. 맞아. 너 그런 리액션 안 했으면 내 잠자리채로 때려버릴 뻔했어. <laughs> 우리 리아나는 다르겠지?
요시.
리아나 어디 갔니? 어디, 야, 어디냐? 내 달팽이 한 번만 봐주라. 친구들아, 친구들아, 달팽이 한 번만 봐주겠니? 어, 오케이. 대박 사건, 대박. 자, 자랑하기. 야, 진짜 니네. <laughs> 니네 진짜 다 보내버린다, 이거 주민. 기다려봐. 짜잔. 어때? 영롱하고 엄청 크지? 이런 달팽이 본 적 없지? 그래서 너의 소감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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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괜찮다고? 달팽이 얘기는 안중에도 없고 내 죄수복만 칭찬하고 있네. <laughs> 야, 돌려가게 하지 마. 흉내도 못 낼 거가 아니라 너 입기 싫잖아, 내 옷. 다 알거든? 됐어, 니네 필요 없어. 철수, 리아나 다 필요 없어. 그래, 나 혼자 생존해서 나갈 거다.